안녕하세요. 소마테라피 박지영입니다. 오늘 골반복합체 움직임 두 번째 영상입니다. 역시 귀로 들으면서 따라할 수 있는 움직임 영상이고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양손바닥 전체를 바닥에, 등 뒤 바닥에, 발바닥을 마주댑니다. 자, 그곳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었던 골반을 좌우로 굴리는 움직임 좀 해볼까요? 어때요? 지난 시간에 이 개선이 있었던 골반의 움직임을 금방 찾게 되나요? 직선이 아니라 곡선의 경로를 타고 골반이 굴러간다고 느끼세요? 이때 무릎과 허벅지가 바닥과 조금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하는 이런 움직임도 함께 일어나나요? 뭘 의도했을 때 이 움직임이 좀 더 자연스럽고 잘 되나요? 직접 골반을 굴렸을 때? 아니면 무릎과 허벅지를 낮췄다 높였다 하는 움직임을 했을 때? 이론상으로는 두 개의 움직임이 감각이 질이 같아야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자, 그 움직임 반복하시면서 혹시 손목 움직이나요? 허, 손목, 손목 움직여야 되나? 뭐 이제 이런 생각 들죠. 손이 바닥에 고정되어 있어도 손목은 움직일 수 있죠. 손목 관절은 아래팔과 손이 연결되는 관절이니까 상대적으로 손이 움직여도 손목이 움직이지만 손 고정되고 아래팔이 움직여도 손목이 움직이잖아요. 팔꿈치는 움직이나요? 날개뼈는? 가슴은? 이론상으로는 골반이 척추를 통해서 팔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골반이 움직이면 손목, 팔꿈치, 날개뼈 움직일 수 있는데 여러분 몸은 어떤가요? 어디에서 끊기는 것 같으세요? 골반 움직임 하시면서 위로 위로 이 경로를 살펴보세요. 어디서 끊기지? 이 움직임의 상태가 여러분의 일상에 있을 수 있어요. 대부분 일상과 연결됩니다.
돌아오셔서 등 대고 누워서 잠시만 쉴게요. 보통 움직임을 할 때 몸에 통증이 발생되는 이 원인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몸이 움직이는데 모두 연결되어서 함께 움직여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저항해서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는 부분에 주로 통증이 생깁니다. 반대로 몸의 다른 부위에 비해서 움직임이 과도하게 일어나는 부분에도 통증이 생길 수 있죠. 이 두 가지는 본능적으로 통증이 생기지 않게 비율을 잘 조절해 가지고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는 기능이 우리 몸에 있는데 어떠한 이유로 이것들이 잘 작동하지 않게 되면 통증이 계속해서 발생하는 몸을 가지게 돼요. 그게 이제 오랫동안 쌓이게 되면 만성 통증 이런 것들이 되겠죠. 오늘 손바닥 짚고 하는 동작들을 할 때 손목의 통증 호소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시 자리에 앉으셔서 발바닥을 마주대고 양손바닥 등 뒤 바닥을 짚어주세요. 자, 그렇게 손에도 체중이 실리게 힘을 빼면 등 구부러지죠? 등이 구부러지는 자세는 잘못된 자세가 아니에요. 등이 구부러질 수밖에 없는 자세에서 등이 펴지는 게 뭔가 잘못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셋업 포지션에서 등은 구부러져야 돼요. 자, 등이 구부러지면 여러분들 팔꿈치는 뭘 하나요? 구부러져 있나요? 펴져 있나요? 양쪽 팔꿈치 한번 살짝 구부려 보시겠어요? 이렇게 열심히는 아니고요. 락이 풀리는 정도로 살짝 구부려 보세요. 그리고 폅니다. 그 움직임을 반복하면서 살펴보세요. 등이 움직이나요? 팔꿈치가 구부러졌다 펴졌다 할 때 등이 반응을 해요. 골반은요? 골반 구르나요? 팔꿈치가 구부러졌다 펴졌다 할 때 혹시 회전을 하나요? 팔꿈치는 구부러지고 펴질 때 회전을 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굳이 내가 회전한다는 걸 모르고 회전 안 하고 구부러졌다 펴졌다 해야겠다라는 이미지나 인식을 가지고 있으면 또 회전이 잘 안 일어나기도 해요. 여러분들 지금 앉아있는 곳에 커다란 시계 모양의 방석이 깔려 있다고 상상하시고요. 두 발 모아져 있는 방향이 12시, 그리고 등 뒤쪽이 6시, 오른쪽이 3시, 왼쪽이 9시라고 가정했을 때 팔꿈치가 펴질 때는 어느 시계 방향으로 팔꿈치가 회전하고 팔꿈치가 구부러질 때는 어느 방향으로 회전을 한다고 느끼나요? 알아보세요. 원래 구조상 팔꿈치가 구부러지고 펴지면 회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의도를 내려놓고 아주 작게 구부렸다 폈다 하시면서 상대적인 회전 방향을 한번 알아보세요. 그렇게 팔꿈치가 회전하면서 구부러졌다 펴졌다 하게 되면 손목과 날개뼈에 움직임이 전달되고 있나요? 회전하지 않고 구부러졌다 펴졌다 하는 움직임과 차이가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으세요? 팔꿈치가 펴질 때, 양쪽 팔꿈치가 펴질 때 두 팔꿈치 6시 방향으로 회전. 팔꿈치가 구부러질 때 오른쪽 팔꿈치는 3시, 왼쪽 팔꿈치는 9시 이렇게 회전을 하고 있나요? 이 회전이 어깨에 전달되면 가슴 어떤 모양이에요? 팔꿈치의 회전이 날개뼈에 전달이 돼서 날개뼈가 좀 구부러지고 펴지고 할 때 가슴의 모양도 약간 말려서 구부러지고 펼쳐지면서 펴지는 이런 회전력이 들어가서 모양이 좀 독특하게 구부러졌다 펴졌다 하나요? 이때 손목도 움직임에 반응을 해요. 그러면 그 움직임이 척추를 타고 골반까지 전달이 될 수 있는데 골반이 구르나요? 앞으로, 뒤로. 자, 움직임 멈추고 등 대고 누워서 잠시만 쉴게요.
어, 통증이 일어나는 두 가지 패턴 중에 어떤 패턴에 의해서 자신의 손목이 불편했던 것 같으세요? 움직임에 저항해서 아니면 과도하게 움직여서. 이것들 모두 움직임을 하시면서 감각적으로 딱 알맞는 통증이 일어나지 않는 움직임의 합, 이런 것들을 스스로 몸에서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손을 짚는 아주 많은 운동 포지션들이 있죠. 그 움직임에서 고정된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면 손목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하는 것들 다 내려놓으시고요. 움직임을 하는 데에 손목과 팔꿈치, 어깨 이런 부분들이 실시간으로 그 움직임에 반응해서 계속해서 움직이게 허용해 보세요. 그러면 손목 안 아플 수 있습니다. 자, 다시 같은 포지션으로 앉아주세요. 양손바닥 등 뒤 바닥 짚고 발 마주댑니다. 자, 이 셋업 포지션을 앉으면 이제 자동적으로 등이 구부러지면서 팔꿈치가 약간 락이 풀려서 살짝 구부러지는 상태 자연스럽게 나오나요? 아직 아닐 수 있어요. 괜찮습니다. 자, 지금 그 상태에서요. 오른쪽 팔꿈치만 좀 펴서 손바닥을 살짝 눌러보세요. 그리고 돌아옵니다. 왼쪽 팔꿈치만 조금 펴서 손바닥을 살짝 눌러보세요. 돌아오고 이 움직임을 번갈아 반복해 보세요. 손을 바닥 누르려고 하면 자연스럽게 팔꿈치가 펴지면서 회전을 합니다. 6시 방향으로. 자, 그 움직임 반복하시면서 살펴봅니다. 움직임의 의도가 이제 한 팔에 있잖아요. 한쪽 팔꿈치가 6시 방향으로 회전을 하면서 팔이 펴지고 손바닥이 무거워지죠. 반대편 팔꿈치 손은 뭘 하나요? 반응이 있어요? 만일 가슴의 움직임에 변화가 생긴다면 반대편으로 그 움직임이 전달이 될 건데 어디서 끊기는지 알아내셔서 그곳에서 움직임이 흘러갈 수 있게 힘 빼보세요. 오른쪽 팔의 움직임은 가슴을 통해서 왼쪽 팔로 전달됩니다. 왼쪽 팔의 움직임, 팔꿈치의 움직임은 가슴을 통해서 오른쪽으로 전달되죠.
자, 이번에는 구부리는 의도로 가볼까요? 오른쪽 팔꿈치 한번 살짝 구부렸다가 돌아오고 왼쪽 팔꿈치 한번 살짝 구부렸다 돌아오고 이 움직임 반복하시면서 반대쪽 팔꿈치와 팔은 반응을 하는지, 그렇지 않다면 어디에서 움직임이 끊기고 어디까지 움직임이 전달되는가 알아보셔서 개선을 해보세요. 원래 구조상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움직이려고 하는 힘이 있어요. 그걸 제한하는 것만 찾아서 제거하면 움직임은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원래 있던 움직임이니까요. 팔꿈치가 구부러지고 펴지는 회전 방향이 달랐었죠? 동시에 한번 의도해 볼까요? 오른쪽 팔꿈치 펴지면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누르게 될 때 왼팔꿈치 구부리고 왼팔꿈치 펴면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누를 때 오른팔꿈치 구부리고 그 움직임을 좌우 주거니 받거니 해보세요. 조금씩 의도를 낮추고 몸이 자연적으로 내부에서 이 움직임을 찾아갈 수 있게. 처음에는 내가 의도를 줬지만 몸이 이 움직임을 알아차리게 되면 의도를 넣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좌우측 주거니 받거니 하는 움직임이 가슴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이제 팔과 팔꿈치의 움직임의 의도는 내려놓으시고 골반 움직임으로 갑니다. 골반 좌우로 굴려보시겠어요? 어때요? 팔꿈치, 어깨, 가슴, 손목의 움직임이 함께 하나요? 골반 움직임 멈추고 오른손 살짝 바닥을 밀었다 돌아오고 왼손 살짝 바닥을 밀었다 돌아오는 움직임.
골반에도 움직임이 전달되고 있나요? 뭘 의도하는 게 더 잘 연결되고 전체적인 움직임의 질이 좋아진다고 느끼세요? 뭐든 관계없습니다. 지금의 움직임을 손팔로 하든 골반으로 하든 무릎 허벅지로 하든 반복해 보세요. 점점 의도를 낮추면 서로의 움직임이 서로를 도와줘요. 마치 부드러운 젤리가 찰랑찰랑 흔들리면서 리듬이 갔다 돌아왔다 하면서 내부에서 움직임이 계속 순환되는 것처럼. 지금의 이 움직임의 속도를 좀 내볼 거예요. 속도를 내려면 움직임의 가동 범위를 더 줄이고 작게 작게 움직이면서 속도를 내보세요. 좌우측 골반이 굴러가는 움직임. 약간 까딱까딱 하는 움직임으로 속도를 내시면서 눈을 감고 걷기를 상상해 보세요. 매우 작은 가동 범위로 속도를 냅니다. 그러면서 움직임의 의도를 내려놓고 몸이 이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게. 그래서 의도를 낮추고 내부에서 움직임의 흐름이, 리듬이 생기게 허용을 하게 되면 속도가 빨라지면서 움직임이 끊기지 않아요. 엇박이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부에서 자기들끼리 맞물려가지고 리듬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팔꿈치를 이렇게 하라 그랬지, 골반을 이렇게 돌리라 그랬지, 뭐 이제 이런 의도들이 중간에 이렇게 자꾸 끼어들게 되면 움직임이 뚝뚝 끊기죠. 걷는 걸 상상하시면서 내부에서 출렁출렁 젤리처럼 움직임이 스스로 계속해서 사이클을 돌 수 있게 허용해 보세요. 이제 움직임 멈추고 자리에 일어나서서 걸어봅니다. 실제로. 걸으면서 살펴보세요. 허벅지 안쪽 근육은 어떻게 사용되고 있나요? 변화가 있으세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서부터 알아봤었던 기능이 충분히 발현이 되면 걸을 때 주동근은 허벅지 안쪽 근육입니다. 골반이 충분히 회전을 하면서 걷게 되면 걸을 때의 주동근은 내전근이에요. 그런데 이제 골반의 움직임이 상대적으로 적거나 잘 사용되지 않는 사람들은 허벅지 안쪽 근육보다 다른 근육들을 쓰죠. 뭐 고관절 구부리고 펴는 근육들, 무릎을 구부리고 펴는 근육들. 그래서 이제 걸을 때마다 뭐 허벅지 앞쪽이 아프다든지 발목이 아프다든지 뭐 골반 어디, 허리 어디가 뻐근하게 아프다든지 뭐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죠. 지금 걸을 때 느낌은 어떤가요? 통증이 일어날 것 같아요? 아니면 날아갈 것 같은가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